이번 주에 그 세종 행사 다녀오고 다음 주에 또 월요일 날 알바가 있는데요. 그 다음 주 월요일은 제가 아니고 어떤 감독이 그 기관 쪽 일을 맡아가지고 저한테 또 그 한 부분 좀 맡아달라 그래서 부분으로 좀 참여를 하는데, 그 감독이 이제 보니까 나이대가 한 30, 40대 한참 또 일할 나이, 뭐 열정에 넘치는 그런 감독이더라고. 근데 그 기관한테 좀 잘 보이려고 굉장히 좀 용을 쓰더라고. 옛날 모습이 내가 생각이 나더라고. 나도 어쨌든 그 일 좀 딸라고, 기관이라든가 하여튼 뭐 이런 데서 일을 딸라고 열심히 했던 거 어떻게든 담당자들한테 잘 보이려고. 지금 50 중반에 넘어가고 나니까 생각해 보니까 내가 평생을 을로 살았구나 좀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갑이 있고 을이 있죠. 근데 이제 을로 항상 이제 갑이 주는 일, 갑이 주는 돈 받아 먹으려고 어떻게든 그냥 열심히 잘 보이려고 그렇게 일을 받았는데, 한번 평생 갑 한번 못하고 갑질 한번 못하고 을만 하다 끝났네요. 뭐 회사를 좀 운영하긴 했지만 뭐 그 제가 운영했을 때 당시는 그나마 좀 사장의 좀 지위가 좀 있긴 했지만 요새는 뭐 사장이 사장이 아니죠. 말만 사장이지 온갖 책임은 다 떠안고 직원이 요새는 더 갑인 경우가 많지. 눈치 보고. 이번에 내가 그 알바 또 구해서 이렇게 해보니까 그 알바들도 이제 서로 자기 좀 뽑아달라고 막 이런 걸 보니까 이제는 뭐 직원 이렇게 그냥 뭐 필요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물론 이제 직원이 필요한 업종도 있고 뭐 아직 회사들은 많으니까 그렇겠지만 그냥 필요에 따라서 사람 쓰고 그냥 뭐 일 없으면 헤어지고 뭐 이런 게 그냥 가장 깔끔하고 뭐 노동법이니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냥 계약 관계에 의해서, 그리고 내가 일을 주게 되면 내 일을 서로 하겠다고 또 난리니까 이 또 내가 갑이 되는 거지. 그리고 일을 또 잘못하면 그 다음에는 내가 안 주면 되니까. 그리고 내 일을 받아서 하는 사람들은 내가 좀만 돈을 더 챙겨준다 그러면은 서로 하겠다고 난리니까 이 갑과 을이 또 이렇게 바뀌어서 이런 뭐 형태가 되네요. 그러니까 돈이 있어야 돼. 아쉽지 않고 돈이 있어야 돼. 돈만 있으면 뭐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그 항상 보면 갈라치기를 많이 하죠. 방송이나 이런 데서 뭐 갑질을 하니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렇게 욕을 해야 되는데, 갑질, <laughs> 갑질이라. 하여튼 뭐 갑질, 을질 뭐 이런 거 뭐 그냥 갈라치기 하는 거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데, 어찌됐든 이 갑이 되면 좋긴 하죠. 갑이 되면 을들이 그래도 서로 잘 보이려고 막 그렇게 그냥 열심히 하는 모습들을 보면 그냥 나중에 잘 했나 못했나 이것만 보면서 그냥 돈만 진행하면 되니까, 예, 그 돈만 주면 그냥 서로들 하겠다고 난리니까. 그리고 또 이렇게 돼야 또 그 경쟁이 치열하면서 또 개발도 되고 밑에서 서로, 예, 그 갑한테 잘 보이려고 서로 이제 치열하게 경쟁을 하다 보니까 이제 뭐 갑이 굉장히 또 발전이 될 수밖에 없죠. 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또 경쟁, 자본주의는 뭐 어쩔 수 없잖아요. 그렇게 치열하게 서로 경쟁을 해야 뭐 나도 갑한테 뭔가 납품을 하려면은 다른 경쟁자보다 좀 가격을 싸게 하든가 뭐 어쨌든 뭔가를 쟤보다 또 기술 개발을 해야 그렇게 하면서 또 발전이 되는 거지. 뭐 그런 게 없이 그냥 서로 그냥 한 우물안에서 한 식구끼리 주고받으면 뭔 놈의 발전이 있어. 이거를 갖다가 뭐 갑질이니 을질이니 이렇게 갈라치기 하면서 하면은 경제발전 개뿔 뭐 그런 건 전혀 있을 수가 없죠. 근데 아직까지도 뭔가 일을 딸라고 내가 갑들한테 뭔가 이렇게 좀 잘 보여야 된다는 거, 예, 슬프긴 하네요. 이제는 내가 좀 이제 을이 아니고 좀 갑이 좀 돼가지고 좀 일도 좀 주고 이래야 되는데 평생, 예, 을질만 하다가 <laughs> 인생이 끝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지금 뭐 오랫동안 살아보니까, 지금 사업도 오랫동안 해보니까 그 기술 개발, 남들보다 내 경쟁자보다 뛰어난 뭐 이런 그 기술을 갖고 있다. 이거는 사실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은 그냥 뭐 다 비슷비슷한 뭐 그런 과정들이고, 그냥 아낄 수 있는 거는 그냥 내가 단가를 절감해서 가격을 좀 싸게 하는 거, 그 정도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, 지금은 뭐 유튜브라든가 이런 걸로 또 기술도 많이 공개되고 GPT, AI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내가 아는 지식들을 나만 아는 게 아니고 남들도 다 지금 서로 공유를 하니까 지식 팔아먹고 사는 것도 크게 한계가 있는 것 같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을들이 힘들 수밖에 없어. 계속. 예. 그러니까 그 뭔가 나만이 좀 할 수 있는 게 있어서 나만이 이 좀 특화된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도 어쨌든 일을 받을 때 갑들한테 일을 받을 때 좀 경쟁력 있게 받아야 되는데 다 비슷비슷하니까 뭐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평생 을질해서 이제 좀 나와서 주식이라든가 금융투자에서 그냥 어디 가서 아쉬운 소리 안 하고 편하게 돈 좀 벌고 연금 받아서 이렇게 좀 편하게 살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니까 다들 힘들어하고 그러는데요.
하여튼 뭐 내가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아무리 뭐 기술이고 뭐고 그냥 뭐 우리가 갖고 있는 기술은 다 그냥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결국은 대한민국은 인맥인 것 같아요. 인맥이고 그냥 어떻게든 영업을 잘하는가, 그냥 어떻게든 이거 하나 잘 푸는가, 예, 그게 결론인 것 같습니다. 그 사실 뭐 일만 따면, 어떻게든 일만 따면 내가 또 다시 밑에다 재하청을 주면 되잖아. 그럼 결론은 뭐냐면 일을 따야 돼. 일을 따는 게 결국은 기술인 거야. 나 혼자 사장이 됐든 내가 직원 몇 명이 됐든 우리는 실제로 기술력이 없어도 내가 영업팀만 잘 꾸려서, 그리고 내가 인맥 관리만 잘 해가지고 일만 따면 내가 또 직접 그 기술력 없어도 밑에다 하청으로 다 뿌리면 되니까 난 그 관리만 할 줄 알면 되거든. 내가 본 우리나라는 좀 그런 것 같아요. 결국은 뭐 기술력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기술력은 지금 다 거기서 거긴 것 같고, 결국은 일을 따올 수 있는 영업력, 첫째도 영업, 둘째도 영업, 셋째도 영업. 그리고 대한민국은 거의 다 인맥인 것 같아요. 아직까지. 외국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외국도 뭐 비슷하지 않겠습니까? 외국 그 중국 사람들도 보니까 화상이라고 그래가지고 지네끼리 그냥 커뮤니티 형성해서 자기네끼리 일 주고 그러던데, 우리나라를 가만히 보면 왜 좋은 학교 나와야 되는지, 뭐 좋은 인맥을 갖고 해야 되는지, 예, 그거 살면서 너무너무 많이 느끼죠. 라인이라고 그러죠. 라인. 예, 갑이 되면 그 갑 라인이 쭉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하고 뭐 이쪽 그 갑한테 아무리 잘 보여도 내가 나를 잘 봤던 그 라인이 사라지면 나도 그냥 뭐 이거야 땡강땡강, 예, 여태까지 댕강댕강 수십 번 뭐 당했고요. 노동자가 아니기 때문에 노동부에 신고도 못했고, 예, 오늘 X 사장님하고는 더 이상 거래 못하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 그리고 혼자 뒤로 눈물 흘리면서 야, 이제 난 뭐 먹고 살아야 되나. 수십 번 댕강댕강 당했죠. 댕강댕강 당해도 뭐 어떻게 해. 누구한테 하소연할 거야? 에? 노동부 가서 신고할 거야? 뭐 할 거야? 예? 거기서 갑이 마음에 안 들어서 나하고 계약을 해지했는데. 그래서 항상 내가 비상으로 억울하지 않게 얘 말고도 다른 갑들 여러 명 이게 포섭을 해놔야지. 아유, 가서 지금 요새 갑들 행사 가면은 다 나보다 한참 어린 애들인데, 아이고, 내가 군대 갔을 때 88년도, 예, 이런 애들도 있더라고. 요새 그 대표로 있는 애들이. 예, 어떻게 나한테 일 주는 갑인데, 그 나이가 뭔 상관이야. 가서 그냥 아유, 대표님, 대표님 이러면서 그렇게 일을 따고, 그렇게 가서 또 저도 잘 보이려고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일 따와서 돈 몇 푼 받으면 참 내가 이 돈 받으려고 참 쟤한테 일해야 되나.
한 뭐 그런 좀, 예, 자괴감도 많이 들긴 하는데 어떻게 내 신세가 을인 걸, 예, 갑한테 잘 보여야지. 아유, 이 갑을 관계라는 게 참 서글픈 관계이긴 한데, 예, 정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와서 내가 좋은 뭐 학교를 나와서 좋은 인맥을 쌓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지금 뭐 인맥이 다 서로 주고받는 인맥이고 끼리끼리 다 헤쳐먹고 사는 그런 사회인데 뭐 어떻게 그 라인을 아무리 뭐 깨자고 해도 어떻게 깨지냐고 그 라인이. 그래서 하여튼 뭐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제 나이 또래나 위치쯤 뭐 아직까지 뭐 갑질에 시달리는 분들 너무너무 많을 텐데요. 어떻게 그냥 갑이 그냥 뭐 그냥 옌병 떨면 그냥 옌병 떠나보다 하고 그냥 웃으면서 그냥 스트레스 이렇게 푸는 거고, 내가 또 반대로 이제 갑의 위치에 있는 뭐 그런 사람은 그래도 좀 갑질 좀 웬만히 하고 좀 을들도 좀 생각하면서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. 뭐 각각 을이 뒤엉켜서 사는 건데 갑이 또 을이 될 수도 있고 을이 또 갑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? 근데 이제 나이를 먹으면 점점 이제 을의 생활을 너무 오래 하다 보면 아, 사람이 좀, 예, 굉장히 패배감이 들고 굉장히 좀 우울해지는 건, 예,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언젠가는 우리도 좀 갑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좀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갑을 관계 이런 관계를 다 떠나서 뭐 동반자의 관계 뭐 이런 거는 다 개소리고요. 예, 그거는 그냥 아주 뭐 그냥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고 갑을입니다. 갑을 관계고 갑을 관계가 이 자본주의의 핵심이고, 하여튼 그 어찌됐든 이 경제 생활을 벗어나지 않는 이상은 이 갑을 관계, 예, 이거는 뭐 끝까지 있을 것 같고요. 예, 여기서도 잘 살아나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뭐 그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언젠가는 이 갑을 관계 다 집어 때려치우고 그냥 아무 사람 눈치도 안 보고 그냥 편하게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마음껏 살고 갈 수 있는 뭐 그런 날들이 곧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경제적인 자유를 얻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다 노력을 하고 그러는데, 경제적인 자유가 없으면 뭐 힘들고 피곤하고 외롭고 쓸쓸하고 좀 자괴감도 많이 드는데, 뭐 경제적 자유가 없으면 그냥 심리적으로도 <laughs> 자유를 좀 느끼면서 좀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유, 한 번 왔다 가는 인생, 예, 평생을 돈 돈 돈 그러고 살았는데요. 이제는 좀 다 내려놓고 그러고 싶네요. 지금 뭐 이렇게 저렇게, 예, 그래서 요새는 좀 뭐 이렇게 일하러 가서도 너무 이렇게 갑들 눈치 안 보고 그냥 저도 좀 욱할 때는 그냥 한 소리들 하고 그럽니다. 예, 근데 한 소리 하고 나면 일이 없더라고, 그 다음에는.
어렸을 때부터 좀 좋은 인맥 관리하는 거, 예, 결국 이 사람의 그 사회적인 성공, 우리가 바라는 경제적인 성공은 인맥 관계에서 오는 거다. 좀, 예, 이거, 예, 지금 뭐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지금 좋은 인맥이 있어서 이 사람들이 좀 계속 일을 주고 받고 뭐 이런 관계였으면 저도 좀 편하고 이렇게 됐을 텐데, 그런 거 없이 그냥 맨땅에 헤딩하면서 이렇게 살아오다 보니까, 항상 뭐 아직까지 좀 갑질에 많이 시달리는 것 같습니다. 좀, 예, 옛날 뭐 좀 후회가 많이 되긴 하는데, 뭐 지금 와서 후회하는 것보다는 그 하드프리님 맨날 <laughs> 얘기하는 것처럼, 예, 그냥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면서, 예, 그렇게 살면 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대한민국 모든 그 갑질에 시달리는 우리 을, 예, 기운 내시고요. 예, 우리는 또 우리만의 또 인생이 있지 않습니까? 예, 내가 또 언젠가는 또 갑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<laughs> 평생, 예, 56년, 7년을, 예, 을의 입장으로만 살아왔는데, 좀 약간 서글픈 생각이 드는 뭐 그런, 예, 하루인 것 같습니다. 눈이 많이 올 것 같은 그런 날이네요. 날씨도 추워지고 대한민국 이렇게 겨울이 긴 거 금년에 또 새삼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처음 맞는 겨울인데 금년 겨울, 예, 잘 지내고 싶습니다. 여러분도 잘 지내셔야죠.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